그 걱정을 당하는 40대, 50대 부모님들은 그 부모님이 나를 이젠 좀 놔줬으면 좋겠다. 저는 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아니 지금 본인이 본인 자식도 있고 지금 나이가 40대, 50대가 됐는데도 부모님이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그 보살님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. 죽을 것 같아요. 저는 정말 너무 죽을 것 같아요. 숨이 막혀요. 평생을 이렇게 살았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게 숨이 막혀요. 그러면서 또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하라고 하고 안 하면 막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욕을 하고 그런다는 거예요. 아직까지도 조종하려고 하고. 그게 요즘 말하면 가스라이팅이지 뭐겠어요. 그 독립적인 한 존재로 그냥 이렇게 허용해 줘야 되거든요, 누구든. 심지어 남편 아내도 내 거가 아니에요. 그냥 인연 따라 이렇게 모였다 흩어지는 존재들이죠. 그냥 인연 따라. 그러니까 그 역할놀이 하는 거예요. 역할놀이. 그냥 역할놀이. 여러분과 저도 역할놀이를 하는 거예요. 스님이라는 정체성이 있느냐, 실체가 있느냐, 그런 거 없어요. 여러분도 머리 깎으면 스님이에요. 머리 깎고 스님 되면 스님이 있고, 스님들도 나가면 나가는 거예요. 스님들 보통 뭐 10분 출가하면 8, 9분은 나가시는 경우도 많아요. 그 좀 못 버텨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나갈 수도 있고, 부처님 당시에는 오라 비구요 한마디면 스님이 된 거예요. 그냥 그 7, 8번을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를 하다가 8번째 다시 출가해서 아라한과를 증득한 제자도 있어요. 정체성이 없단 말이에요. 정체성. 자기 정체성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. 이거 실체관, 실체적인 사고방식에 딱 있고 명확히 둘로 나누는 이런 사고방식에서는 실체적인 게 있죠. 신과 인간이 명확히 둘이잖아요. 명확히 금이 그어지잖아요. 그러면 인간과 신을 연결하는 중간자, 뭐 신부님이 됐든 성직자 계층은 명확히 둘로 나뉘어요. 인간과는 완전 다른 존재예요. 그 종교에서는 완전 다른 존재죠. 근데 불교는 불이법이거든요. 불이법. 여러분과 제가 그냥 역할놀이를 하는 거예요. 그냥 역할놀이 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그냥 모양으로 이게 승복, 머리 이런 거를 그냥 캐릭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다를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. 남자 여자 다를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뭐 여자는 못 깨닫는다? 그럴 수가 없어요. 그건 불교의 기본이 아니에요. 불이법이 아니잖아요. 이 마음에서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없다니까요.